안녕하세요, 이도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계묘년 미리 보는 운세인데요.
네, 네, 네,
이제 범띠분들 또 나이대별로 선생님한테 또 이제 여쭤볼 건데, 첫 번째 일단 38살 되시는 범띠분들.
네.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불화가 좀 많았을 거예요. 아마 금전적인 부분도 많이 막혀 있었고 내년 후반기로 간다면 참 좋은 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불화가 많았다 그러면 어떻게 또?
직장에 대한 불안은 자기가 열심히 준비했던 프로젝트라든지 열심히 했던 게 무산되거나 아니면 직장 동료 간에 많이 구설로 해서 많이 좀 힘든 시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회사 대표랑은 불화가 생기면 안 되겠네요.
아, 그렇죠. 그건 안 되는 거죠. 그거는 어쩔 수 없이 자기 업이라 생각하고 닦고 가야 되는 것이죠.
회사 대표와 불화가 생긴다면 그냥 관두고 나와야 돼요?
그렇죠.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. 그거는 자기가 누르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다음은 이제 50세 되시는 범띠분들.
네. 50세 범띠이신 분들도 요번 연도에는 참 힘들었을 거예요. 아마 그 50대이신 분들도 내년으로 간다면 하반기부터는 잘 풀릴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범띠분들도 소띠이신 분들처럼 그렇게 좀 대박을 치는 그런 띠입니다.
근데 지금 말씀하신 게 이 내년 해가 들어왔을 때보다는 어떻게 보면 운의 흐름이 하반기가 더 좋을 것이다.
하반기가 좋아요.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들어서 찬바람이 많이 내년 이맘때쯤 돼야지만 많이 풀릴 것 같습니다.
아, 찬바람 불 때 좀 더 좋아지고.
네, 찬바람이 불어야지만 그 운을 타고 나서 그 운 따라갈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다음은 이제 62세 되시는 범띠분들.
예. 62세 되시는 범띠이신 분들은 요번 연도에는 그렇게 좋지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았던 해인 것 같습니다. 근데 내년으로 간다고 하면 좀 좋은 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금전으로 많이 재수도 볼 것이고 건강도 많이 좀 좋아진다고는 합니다.
금전도 좋아지고 건강도 좋아지고.
예, 건강, 네네. 내년에는 좀 좋은 자기 띠에 맞게 좋은 띠라고 생각을 합니다.
좋네. 자, 그러면 범띠분들 지금 또 나이대별로 2023년도 운세를 말씀을 해주셨는데, 범띠분들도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 잘 맞이해야 되겠죠?
네. 네. 예, 범띠이신 분들은 요번 연도에 참 많이 힘들고 좀 외롭고 그런 사주였어요.
예, 그렇게 해서 내년으로 간다고 하면 내년에도 상반기에는 조금 그나마 그냥 편안하게 간다고 생각을 하지만 하반기에는 분명히 초대박 칠 수 있는 그런 띠라고 생각을 합니다. 범띠이신 분들 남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금전재수라고 해서 복 많이 받을 수 있게 이도령이 응원 많이 하겠습니다.